와. 와. 음.
스윙이 몸 안에서 조금 도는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음. 오, 이 어깨선상 안에서 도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?
네. 네.
어.
몸이, 손과 어깨가 몸 안에서 돌아야 그래도 크게 벗어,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 스윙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.
일단 가벼운 걸로 빨리빨리 휘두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오.
그래야 무거운 것보다는 빨리빨리 이렇게 스윙을 해야 스피드가 느는 것 같아요.
어.
그냥 똑같이 드라이버를 거꾸로 잡고
와.
그냥 이렇게 최대한 빨리빨리 스윙을 하는 게 중요해요.
그거를 이제 힘 닿는 데까지 계속 열 번이고 백 번이고 <laughs> 하면 될까요?
네. 네. 네.
티비 보면서.
근데 한번 이렇게 스윙 한 번으로 끝내는 것보다 그냥 연결해서 바로 피니시에서 바로 백스윙을 넘어가고, 그게 왜냐면 백스윙도 빨라야 다운스윙이 빨라지는 것 같아요.
음. 어. 음.
네. <laughs>
여러분, 저 소리가 아무나 나는 소리가 아니거든요. <laughs> 자, 이런 소리가 나야 우리 프로님처럼 <laughs> 장타자가 될 수 있습니다.
네.